저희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클릭하시면 간편하게 참여할 수 있는 링크 남겨놨습니다. 이 링크 클릭하셔서 무료 정보방 입장하시면 되십니다. 안녕하세요. 차트 손오공입니다. 오늘도 잘 올라주고 있는 추천드렸던 페페코인 한번 보시면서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페페코인 제가 이 밑에 지점 130원대부터 지속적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렸었고요. 영상 실제로 보고 오게 되시면 제가 이틀 전만 하더라도 150원대 구간이었을 때 200원 재돌파 신호가 나왔다 라고 말씀드렸었고 추천 강력하게 드린다고 말씀드렸었습니다. 실제 올라갔을 때 이 구간에서 추천드렸으면은 누구나 추천 당연히 드릴 수 있겠지만 올라가기 전 거래량 신호를 보고 제가 추천드렸다는 거 아실 겁니다. 영상 꼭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고, 이렇게 페페코인 자신있게 추천드릴 수 있었던 이유는 지금 밈코인 2024년 대장이 될 수 있는 코인일 수도 있기 때문에 설명드리면서 안내 드렸었고요. 이번에 ETF 승인 관련해서 페페도 이더리움 기반의 코인이기 때문에 호재도 있었고, 트럼프 대통령 대선 지지 출마한 이후에 정치 자금으로 이제 페페코인도 받겠다라는 내용이 같이 나오면서 추가적인 호재를 얻고 현재 올라가고 있는 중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가총액은 33등에서 현재 국내 해외 합친 총 전세계 코인 순위에서 20위까지 안착을 안전하게 해 있는 상태고요. 아직도 이렇게 양봉 꼬리를 남기는 거 보면 올라갈 자리가 아직도 많이 남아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200원까지는 확실하다고 말씀드렸고, 200원 이후에는 그때 이제 상황 보면서 알려드린다고 말씀드렸는데, 현재 이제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 알려드리면서 좀 수익 가져가실 수 있도록 다시 한번 알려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현재도 아직 상승 신호가 꺾일 기세가 전혀 보이지 않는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거래량도 고래나 세력들의 거래량도 지금 증가하는 추세로 보여지고요. 30일 기준에 지금 92%까지 올라왔는데, 제가 봤을 때는 최근 14일 기준에서도 굉장히 많이 올라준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1년 기준에 1000%까지도 달성 이번에 충분히 할 수 있는 자리로 보여지기 때문에 1년 1000%면은 40일 기준에서도 120%가 더 똑같이 올라야겠죠. 그래서 이 오르는 부분이 현재 기준에서도 수익이 한참 더 올라갈 수 있는 자리다 라고 보면 될 것 같고, 김프가 살짝 조금 껴 있긴 하지만 국내 해외 시세가 그렇게 큰 차이는 안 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걱정하실 만한 차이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지속적으로 신규 상장에 대한 부분 내용 확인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추가적으로 페페코인이 업비트에 현재 상장될 가능성이 조금 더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다라는 거, 그래서 상장이 된다고 하면 누구보다 빠르게 저희 구독자분들 알려드릴 수 있도록 제가 유튜브 커뮤니티 활용해서 공지 띄워드릴 테니까 알람 꼭 설정해 두시고 확인하셔가지고 그런 기회 놓치지 마시고 수익 전부 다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시세는 해외 시세, 국내 시세 이렇게 차트 보셔도 똑같이 지금 현재 최고점을 돌파했기 때문에 이 최고점 라인에서 위에 매물대가 없는 상태에 얼마나 더 올릴지는 좀 지켜보셔야 될 것 같고요. 바이낸스 거래량 31%까지 해서 조금 더 올라와 준 모습 보여주고 있고, 국내에는 빗썸밖에 없기 때문에 빗썸 확인해보면 2.2%까지 올라와 주었네요. 거래 부분 지금 올라가면서 굉장히 투자자들이 수가 많아진 걸로 나오는데 33,000명에서 약 35,200명까지 해서 2,000명이 최근 일주일 사이에 늘었네요. 그래서 빗썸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간 국내 거래소 2등이긴 하지만 1등과는 차이가 3배 정도 차이가 나기 때문에 이 정도 거래 인원이면 굉장히 많이 늘어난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래소 순위 현재 여기에는 20등, 표기 바뀌었네요. 20등 나와 있기 때문에 이제 19등부터 만약에 등수가 한 계단씩 더 올라가면 상승할 수 있는 확률은 올라간다고 보면 되십니다. 그래서 지금 코인 순위가 최근 33등에서 20등까지 약 13계단이 올라가는데 한 달도 채 걸리지 않았다. 그만큼 페페코인, 밈코인에 지금 현재 관심도가 무시무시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페페코인 추천 제가 200원 돌파한 내용까지 확인해드리면서 실시간으로 전달 도와드렸는데 아직도 올라갈 자리 많이 남아있다고 말씀드렸고, 업비트에 상장이 되면은 바라보는 목표가는 정말로 500원까지도 볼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또 그 자리에 도달하면 또 한번 어디까지 갈지는 제가 여러분들께 실시간으로 내용 공유하면서 알려드릴 거고요. ETF 승인 관련해서 이후에 잠깐 동안은 조정이 나올 수 있습니다. ETF가 승인됐다고 호재가 끝난 건 아니지만 이후에 금액, 결정, 거래량, 이 ETF 현물에 얼마만큼의 자금이 모이는지는 바로 결과가 나오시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동안에 살짝 조정은 나올 수 있다라는 거 알고 계시고, 조정하는 구간이나 그 다음에 언제 또 다시 올라갈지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상세히 또 내용은 위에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돈 받는 거 아니냐? 절대 아닙니다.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보시면서 광고라든지 자동으로 시청하실 텐데 저희가 조회수나 광고 수익으로 수익을 올리면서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에 응원 한 번씩 정말 감사하게도 남겨주시는 분들 많이 생기고 있는데 댓글에 응원 남겨주시면 영상 찍는데 정말 큰 힘이 되니까요. 알고리즘 타는데도 큰 도움이 되니까 응원이라고 한마디씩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제가 페페코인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수치 정확하게 공유받고 싶은 분들 문자 남겨주시라고 말씀드린 거고, 이후에 페페코인 외에도 따로 더 올라갈 수 있는 코인들까지도 공유드리고 있으니까요. 도움 많이 받아가시고 이번 불장 2024년 불장에 수익 많이 챙겨가시는 구독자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불장이 코인으로 돈 벌 수 있는 마지막 기회장일 수 있습니다. 이번 불장은 다른 때와 다른 ETF 승인 호재 및 코인 세금 유예가 될 수 있는 마지막 비트코인 반감기일 수 있기 때문인데요. 세금이 붙고 비트코인 반감기가 점점 줄어들면서 사실상 기회의 불장이 이런 코인장이 몇 번이나 더 올지 모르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적어도 가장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장은 이번 2024년이 마지막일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꼭 집중하셔가지고 여러분들 따라하셔서 졸업하시면 좋겠고요. 차트 손오공의 코인 졸업스쿨 한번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졸업이란 뜻 좀 생소하실 수 있는데, 이 졸업이라는 건 다른 게 아닌 말 그대로 더 이상 하지 않는다, 끝을 맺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텐데, 코인의 끝을 맺기 때문에 말 그대로 코인을 하는 이유 가장 큰 첫 번째 뭐죠? 돈이죠. 재밌어서 하시는 분들도 물론 가끔 있을 수 있겠지만 결과적으로는 돈이 돼야 재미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돈을 졸업한다 라는 뜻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코인에 만족할 만한 내가 수익 금액을 얻어 졸업하는 것이 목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거는 저희가 100% 다 무료로 해드린다고 제가 여러 번 강조해서 말씀드렸죠. 저는 이미 졸업할 만큼의 자금을 벌었기 때문에 이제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졸업할 수 있을 만한 금액의 돈을 벌어서 좀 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고요. 한 100분 정도, 100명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100명 정도, 제가 목표하는 금액도 100억 정도, 100억을 버시는 분들이 100명 정도는 좀 나와서 졸업할 수 있도록 제가 100% 다 무료로 도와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손잡고 저 믿고 따라오셔서 수익 금액만 챙겨가시면 될 것 같고, 비트코인 반감기 2012년에 한번 왔었고 16년, 20년도에 4년마다 꼬박꼬박 왔었습니다. 이런 세 번의 경험이 있기 때문에 저로서는 정확하게 2024년도 무조건 올 수밖에 없을 거라고 말씀드렸고, 비트코인 1억 가기 전부터 3천만 원까지 떨어져서 4천만 원대 유지할 때부터 반감기 오면 어차피 1억은 무조건 돌파할 거다라고 말씀드렸고, ETF 승인이 나고 나서 이후에는 1억 4천까지도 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잠시 떨어졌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거는 생각하실 필요 없이 1억 4천까지는 돌파할 수 있는 장이다. 그게 바로 2024년에 코인 세금 유예가 되고 비트코인 불장에 반감기가 도래하면서 ETF 승인까지 겹쳐서 슈퍼 호재, 말 그대로 메가 불장이 온 장이기 때문에 가능하다. 그래서 집중만 하시면은 다른 때와 다르게 확실하게 큰 돈을 만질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매수 매도가 가장 중요합니다. 어떤 종목이든지 내가 이미 올라간 상태에서 매수하신 분과 밑에 아직 떨어져 있는 올라가지 않은 상태에서 매수하신 분들과 갖고 보유할 수 있는, 버틸 수 있는 힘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밑에서 매수하신 분은 아무리 올라갔다 떨어져도 본전이기 때문에 난 기다리면 되지 하겠지만, 이 고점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이렇게 떨어지는 순간순간마다 아, 이거 지금 손절해야 되나? 더 떨어지면 어떡하지 걱정되기 때문에 이 매수 매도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상승 테마 순서, 이따가 제가 한번 다시 한번 설명드릴 거지만 상승에 대한 테마 순서도 잘 기억하고 있으셔야 됩니다. 비트코인이 올라갈 같이 올라가는 알트코인이 있고 비트코인이 올라갈 때 횡보하는 알트코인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건 어떤 상황에도 올라갈 수 있는 알트코인들을 먼저 테마 순서를 알고 잡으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예상하고 있는 시나리오는 졸업 예상 시나리오라고도 할 수 있겠는데, 이 밈코인, 페페코인이라든지 시바이누, 그 다음에 시노키 이런 밈코인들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투자 금액을 예시로 들어 저희 구독자분께서 3천만 원을 시작했을 때 밈코인으로 최소 10배 이상은 수익을 보게 만들어 드려서 3억이 달성이 됩니다. 그래서 3억 가지고 다시 한번 AI 코인, 지금 뜨고 있는 AI 코인들에 투자를 해서 5배 이상 수익을 보게 되면 15억이 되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시가총액 1조 원 이상의 무거운 시가총액 코인들을 매수해서 15억으로 7배 수익을 보게 되면 105억으로 졸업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여러 가지의 코인을 복합적으로 막 잡고 매수하실 필요 없이 정확한 종목 딱 3개만 골라서 잡게 된다고 하면은 3천만 원으로도 105억을 만들 수 있는 게 바로 코인 시장입니다. 이게 터무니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실제로 여러 가지 사례가 나오고 있죠. 500만 원 가지고도 100억을 만드신 분들도 나오고 300억 만드신 분들도 나옵니다. 코인 시장에서는 가능한 일이에요. 그리고 이번 불장 때 기사로도 계속 나오고 있지만 비트코인 1억 달성 이후에 하루에도 100만 장자가 1000명씩 쏟아져 나온다. 코인 부자들이 쏟아져 나온다. 저희라고 안 되시라는 법 없습니다. 누구든 정확하게 투자만 하시면 가능한 거기 때문에 이번 졸업 코인 시나리오, 제가 짜놓은 예상 시나리오를 통해서 졸업하시는 분들 꼭 분명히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나올 거라고 의심치 않고 있고, 위에 제가 지금 여기 적어드린 번호, 이쪽 번호로 7 졸업 문자, 7 졸업 문자 남겨주시면은 100억 이상의 수익을 볼 수 있는 고급 정보들 전부 다 무료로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카톡방 오픈해 드릴 건데 1000명 이상 있으신 카톡방이고요. 여기서는 저희 구독자분들 1년, 2년 넘게 꾸준하게 정보 받아가시면서 있으신 분들 있습니다. 저희가 이분들께 단 1원도 수익 받다고 돈 요구드린 적 단 한 번도 없고요. 오셔서 직접 물어보시면 압니다. 단 한 번도 없고, 다만 저희가 요구드리는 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응원의 댓글에 그냥 응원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저한테 정말 큰 힘이 되니까 응원이라고 글 한 번씩만 남겨주시고, 여러분들께서는 7 졸업 문자 남기셔서 도움 받으시고 수익 전부 다 가져가셔서 이번 코인 불장 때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서 졸업하시는 분들 최대한 많이 나오길 정말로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